반갑습니다. 크립토스코프입니다. 오늘 준비한 코인은요, 에이다 코인입니다. 최근 에이다가 긍정적인 흐름을 보여주었고 미국 코인 쪽에 수급이 지속 들어오고 있어서 발빠르게 영상 준비했고요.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최근 에이다가 상승폭이 커진 이유는 카르다노 창립자 찰스 호스킨슨이 트럼프 정부 하에서 암호화폐 자문 역할을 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에이다 코인이 이 사람이 만들었거든요. 이 사람이 찰스 호스킨슨이라는 사람인데, 일단 코인 시장에서 트럼프라는 이슈가 묻으면 상승 치트키처럼 작용이 되고 일월 이십일 트럼프 취임식 이후에도 상승 랠리를 이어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보고 계신 차트는 일봉 차트인데 일봉 차트 기준으로도 거래량이 지속 터져주면서 저점 대비 이백팔십 퍼센트가 오른 상황이거든요. 단기간에 많이 상승하기 때문에 조정 흐름은 당연히 피할 수 없고 현재 부근에서 더 큰 상승 랠리를 이어가려면 이러한 조정 흐름은 즐겁게 받아줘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조정 부근이랑 목표가는 어느 정도로 측정을 해야 되느냐? 자, 누차 강조를 드리듯이 전체적인 차트 흐름을 볼 땐 일봉보다는 주봉을 무조건 보셔야 된다고 강조를 드렸습니다. 바로 주봉 차트 보면서 대응 가격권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미리 주봉 차트에서 중요한 선들을 그어놨는데, 자, 우선 단기간 안에 많이 오르기도 했고 주봉 또한 마찬가지로 단기 조정은 필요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천사백 원 부근에서 밑꼬리가 달리는 모습인데 우선은 우상향 흐름은 탔어요. 우상향 흐름은 탄 상황에서 천사백 원 부근, 이 부분만 깨지 않으면 상승 랠리가 지속 이어갈 가능성이 큰데, 다만 위 상단 채널 이거 보이시죠? 이 선. 전체적인 추세는 아직까지 우하향 국면으로 볼 수 있어서 매물대는 조심을 해야 되는 국면입니다. 차라리 가장 베스트인 그림은 이 천사백 원이 무너지고 우상향 채널 이 부분까지 떨어져 주는 게 가장 베스트거든요. 이러한 흐름인 거죠. 이러한 흐름. 오히려 지금 상승을 이렇게 바로 나오는 것보단 조정 부분이 천 원까지 나와주면서 우상향 흐름을 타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네, 차트가 더러워서 차트 좀 지우고 갈게요. 그래서 가장 베스트인 그림은 이러한 흐름을 보이다가 주봉 종가 마감 기준으로 이렇게 주봉 기준으로 이천 원 위로 천구백 원 위로 안착이 된다고 하면은 완벽한 상승 추세로 볼 수 있어서 이십일 년 이월에 시작된 이 상단 채널 보이시죠? 여기 이 우상향 채널까지 이러한 흐름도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차트상 백 점 만점 중에 팔십오 점이고 에이다를 만든 사람이 누구라고 했죠? 찰스 호스킨스라고 했잖아요. 이 찰스 호스킨스가 트럼프 뒷배를 제대로 탔습니다. 트럼프 라인으로 제대로 됐기 때문에 트럼프의 입김 한마디로도 상승폭이 크게 나올 모멘텀도 내포되어 있다는 거죠. 정리를 하자면 현재 부근에서 추가 상승이 바로 이렇게 나오는 것도 thank you인데, 안전한 우상향 흐름을 타려면 하단 추세선 이 부분에 무조건 타야지 조금 더 안정적이고 수익률 측면에서는 더욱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겠습니다. 에이다를 보유 중이신 분들 그리고 매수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현재 부근에서 조정 부근을 예상을 하시고 이 하단 채널인 천 원 부근 매집을 진행하는 게 가장 좋고요. 저희가 예상한 대로 조정폭이 연출돼서 이렇게 돌아가는 경우가 생길 경우에는 이 부분 약 천구백칠십 원 부근으로 잡으셔도 무방하고요. 주봉 종가 마감 기준으로 천구백칠십 원 부근을 돌파를 했다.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완벽한 우상향 차트이기 때문에 삼천 원 부근까지 목표가를 잡으셔도 무방합니다. 에이다는 특히나 메이저 수급들이 많이 들어오고 미국 코인 쪽에서도 방구를 좀 끼는 놈이라서 한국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들고 있는 코인 중에 하나죠. 그리고 미국에서도 코인 규제 완화 때문에도 매수 수요는 계속해서 증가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에이다 코인이 메이저 중에서 메이저로도 갈 수 있는 모멘텀이 크게 내포되어 있는 만큼 에이다 보유 중이신 분들은 저희 차트 분석 영상 체크하시고 대응 잘해주시고요. 그리고 저희가 텔레그램 채널도 오픈했습니다. 구독자분들께서도 들어오셔서 실시간 소통을 해주시는데 에이다 코인 보유 중이신 분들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저희가 텔레그램 채널에서도 전달을 드리고 있습니다. 에이다 코인 말고도 다른 코인들의 상황 그리고 기술적 분석 대응이 궁금하신 분들은 입장하셔서 수시로 문의 주시면 발빠르게 답변 드리고 있으니 저희 텔레그램 방도 꼭 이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텔레그램 채널 주소는 유튜브 설명란에 나와 있거든요. 빠르게 참여하셔서 다양한 정보 받아가시고요. 자, 에이다 분석 영상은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고 다음에는 훨씬 더 유익한 정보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크립토스코프였습니다.